각각 문자로 시작하는 단어들을 옆에다 적었는데요. 어, 이거는 외우기 쉽기도 하고 나중에 어, 어떤 단어의 스펠링을 얘기할 때 전달이 제대로 안 될 때 우리나라 말로 예를 들면 제가 이름이 김종일이 아닙니까? 김종일. 그런데 못 알아듣는 사람이 있을 때 저는 김종일을 어떻게 서, 그 사람에게 설명합니까? 어, 김치 할 때 김이고요. 종달새 할 때 종이고요. 또 어, 일편단심 할 때 일입니다 라고 얘기해야지만 정확하게 상대방에게 전달을 하는 것이죠. 제가 물론 발음이 에, 정확해서 다행이지만 발음이 정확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름을 물어봤을 때, 아, 제 이름은 김종일입니다. 그 사람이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왜? 예? 자꾸 뭐라고 물어보면, 아, 그럴 때는 이, 이 코드로 그 단어로 시작하는 그 말로 그 단 알파벳으로 시작하는 단어들을 얘기해 줌으로 말미암아 정확하게 전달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죠. 그래서 김치의 김이고요. 종달새의 종이고요. 일편단심의 일입니다. 그러면 그 상대방은 아, 김치, 종달새, 일편단심이라고 하진 않겠죠? 그 앞대가리에 얘기한 김, 종, 일을 받아 적을 수 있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터키어에도 그렇게 그 문자로 시작하는 단어를 외운다는 것의 의미는 전달하는 데 있어서 명료하게 전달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 단어로 시작, 그 문자로 시작하는 단어 하나 정도는 외워두는 게 좋아요. 그래서 반사적으로 어, 아, 예를 들면은 이제 처음 이 문자인 아, 아가 나오면은 아로 시작하는 단어 하나 정도는 외우라는 얘기죠. 그것을 우리는 터키어에서 kodlamak이라고 부릅니다. 코드로 얘기한다는 말이죠. 코드로 얘기하기라는 뜻을 가진 kodlamak이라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스물아홉 개의 문자를 시작하는 스물아홉 개의 단어들을 같이 한번 읽어볼 겁니다. 자, 아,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아다나, 배, 볼루, 제, 제이한, 채, 차나칼레, 데, 데니슬리, 에, 에디르네, 페, 파사, 게, 기레순, 유무샤케, 유무샤케. 왜냐하면 유무샤케로 시작하는 단어는 터키어에 없어요. 모든 단어는 유무샤케로 시작할 수 없어요. 그런 단어가 없기 때문에 할 수 없이 그 발음 부호를 그대로 말해주곤 합니다. 유무샤케. 유일한 거죠. 그 다음에 해. 해로 이어지는 단어는 하타이. 자, 으, 으스파르타, 으스파르타. 이, 이즈미르, 이즈미르. 아니면 이스탄불. 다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올까요? 자, 발음하기가 좀 어려운 단어라고 아까 얘기를 드렸는데, 제, 제, jandarma, jandarma, 혹은 Japon, 일본이란 얘기죠. 또 케, 케, 카르스, 카르스, 혹은 우리나라를 얘기할 때 코레라고 그러죠. 코레. 그것도 K로 시작하는 거죠. 코레도 있겠죠. 그 다음에 레, 랄레, 랄레. 지금 단어의 뜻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발음하는 것에 더 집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메, 메로 시작하는 단어 마니사, 마니사. 네, Yumuşak G가 하나 있네요. 발음 안 한다고 그랬죠? 묵음이라고 아까 말씀드렸기 때문에 Niğde, Niğde. 학생들이 이런 질문을 해요. 발음 안 하는 묵음이라면 굳이 왜 씁니까? 안 써도 되는 거 아닙니까? 왜 굳이 yumuşak ge를 썼습니까? 이 yumuşak ge의 이 발음을 안 하는 묵음이지만 기능이 딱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요 앞에 있는 모음을 아주 약간 장음으로 만들어주고 자기는 임무가 끝나버려요. 그러니까 yumuşak ge가 없는 단어 있을 때는 그냥 Niğde가 되는 거예요. Niğde. 근데 요 yumuşak ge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Niğde, 약간의 장음의 역할을 해준다는 거죠. 구별이 갑니까? 없으면 Niğde. 근데 있음으로 말미암아 묵음이지만 Niğde, Niğde가 되는 거죠. 그 다음 모음 중에서 O가 있네요. Ordu, Ordu. 자, 모음 중에서 Ö가 있습니다. Ö로 시작하는 단어 Ödemiş, Ödemiş. 일단은 따라해 보세요. 자, 페, Polatlı, Polatlı. 자, 가장 또 어려운 단어 중에 하나가 이 R인데 터키어 발음은 거의 혀가 굴러가야 됩니다. 굴러가지 않으면 레로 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굴러서 구별을 반드시 해줘야 될 정도로 우스꽝스럽지만 그래도 그것이 맞을 정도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심하게 굴립니다. 레, 레, 레. 이게 맞아요. 차라리. 왜? 레로 했다가는 L로 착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심하게 오히려 굴려서 우스꽝스러워도 그게 맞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레, 레. 그러므로 이 R로 시작하는 요 단어는 어떻게 읽어야 될까요? 리, Rize, Rize, Rize가 되는 것입니다. 리제 했다가는 안 되는 거예요. Rize, 굴려요, 굴려. Rize. 한 번에는 힘들죠. 첫 술에 배부르랴라는 속담이 있듯이 처음에는 좀 힘듭니다만 한국에서 가장 터키어 발음이 정확한 교수와 함께 배우고 있음을 긍지를 갖길 바랍니다. <laughs> 자, 그 다음 세, 삼순. 삼성 우리 마크를 터키 사람들은 G가 하나 더 있는 자기네 브랜드로 착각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시골에 가니까. 그건 아닌, 이건 지역 이름이에요. 삼순이라는 지역 이름이죠. 삼순, 세, 삼순. 자, 그 다음에 S에 꼬리가 있는 것은 쉐라고 읽는다고 그랬죠? 쉐, 쉐. 따라해볼까요? 어떻게 읽을까요? 시르낙, 시르낙. 어렵습니다. 테, 트라브존, 트라브존.
우, 우, 쉽죠? 우르파, 우르, 우르파. 천천히 읽으면 이걸 다 빨리 읽어야 되는 거야. 우르파. 우르파도 아니고 무슨 양파 이름도 아닌, 양파 이름인가요? 아닌데 우르파 지역 이름이에요. 또 유, 윤예, 윤예, 또 위르둔, 그 옆에 요르단이라는 나라 이름을 터키 발음으로는 위르둔이라고 해요. 같은 그 유로 시작하죠. 위르둔, 위르둔, 윤예. 또 이 V도 읽기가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한국 발음에는. 그냥 배라고 하질 않고요. 입술 음을 얘기하셔야 돼요. 입술에서 나오는 그 음으로 얘기하셔야 되기 때문에 배가 아니라 베. 따라해 보세요. 베, 베. 자, 그러면 베로 시작하는 단어 반, 반이 아니라는 거죠. 반, 반. 자, 이번에는 예로 시작하는 그 단어인데 따라해 볼까요? 예, 예, 예멘, 예멘. 마지막입니다. 이 아까 뱀이 기어가는 것 같은 식으로 하라고 그랬죠? 따라해 보세요. 제, 제, 제. 이거 긴 단어인데 역시 지역 이름이에요. 흑해 지역에 유명한 탄광이 있는, 이 광산이 있는 지역으로 유명하죠. 존굴닥, 존굴닥, 존굴닥. 네, 다 됐네요. 스물아홉 개의 문자로 시작하는 단어들까지도 여러분 다음 시간에 반드시 익혀서 어, 제가 한번 혹시 시킬 기회가 있을 때 에, 아라고 제가 얘기하면 여러분들은 아다나를 얘기해 줄 수 있었으면 좋겠고, 배를 제가 얘기하면 여러분들은 볼루라는 말이 거의 자동으로 나올 수 있도록 연습을 좀 해주었으면 좋겠어요. 왜 이렇게 힘든 것 같은 거를 시키느냐? 반드시 필요한 것이고 터키어를 처음 시작하는 사람에게 필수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 카트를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이 카트는 이 모음만을 빨간색으로 정해본 건데 이 여덟 개의 모음이 있다고 그랬죠? 뭘까요? 아, 아다나, 에, 에드리네, 으, 으스파르타, 이, 이즈미르 혹은 이스탄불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오, 오르두, 으, 으데미시, 우, 우르파, 으, 으르둔. 이렇게 여덟 개의 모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가 여기 이렇게 별표를 표시해 놓은 표시들은 어, 그 문자로 시작하는 단어이지만 보십시오. 전부 지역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터키 사람들끼리도 이렇게 kodlamak이라는 걸 통해서 단어를 전달할 때 헷갈리거나 실수할 만한 단어를 전달하는 것은 의미가 없어요. 그러므로 어, kodlamak에서는 삼척 동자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전혀 혼동이 안 될 만한 단어를 서로 주고받는데 지역 이름만큼 정확한 게 없다는 거죠. 혹은 나라 이름이나 지역 이름을 스스로가 하나씩 정해야 되는데 저는 편의상 오늘 이 단어들을 여러분에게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터키에서도 현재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단어들이고 여전히 터키 사람들은 kodlamak이라는 걸 통해서 문자를 서로 얘기할 때 특별히 전화 같은 데를 통해서 많이 얘기하겠죠. 그럴 때 어, 김치의 김, 종달새의 종, 그 다음에 일편단심의 일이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아다나를 얘기하면 R을 적는 것이고 또 볼루를 얘기하면은 그 사람들은 B를 적는 것이고 그 앞에 배를 적는 것이고 또 제이한을 얘기하면 제를 적을 수 있게끔 다 지역 이름 중심으로 혼동이 없도록 하고 있는 것이 일반적이죠. 그래서 보시면 거의 다 이 별표가 되어 있는 것을 통해서 지역 이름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거의. 지역 이름 아닌 게 있나요? 쭉 보면은 지역 이름 아닌 게 있나요? 랄레, 이 백합꽃인데 백합꽃을 모르는 터키인이 없다 보니까 레라는 것을 kodlamak을 통해서 얘기할 때는 랄레 해버리면 터키 사람들은 그걸 듣고 레를 적는다는 거죠. 앞에 요, 요 앞에 문자를 레. 또 별표가 없는 게 이 랄레가 하나 있고 꽃 이름이죠. 또 어디 있나요? 없네요. 거의 없네요. 랄레를 제외하고는 요 랄레를 제외하고는 전부 지역 이름이래요. 지역 이름. 근데 이 예멘이라는 나라 이름이 하나 있고요. 또 코레라는 나라 이름이 있네요. 한국, 대한민국 코레라고 부르는 거. 또 일본도 자폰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쉐로 시작하는 거, 케로 시작하는 것이 자폰과 코레와 또 예멘과 위르둔, 위르둔이 여기 있네요. 위르둔. 요 네 개를 제외하고는 다 지역 이름이고 요 네 개는 국가 이름을 제가 적었는데 터키 사람들이 여전히 많이 활용하고 있는 단어들입니다. 여전히 카를 얘기, 케, 케를 얘기할 때 터키인들은 코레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쉐를 얘기할 때 자폰이라고 터키 사람들은 여전히 얘기하고 있어서 외워둘 단어 중에 역시 자폰과 코레와 또 에, 위르둔, 요르단, 그 다음에 예멘이라는 나라들을 소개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 스물아홉 개의 단어들은 여러분들이 어, 반사적으로 이제는 나올 수 있도록 해야 돼요.
Kodlamak이라는 걸 통해서 지금 이제 에, 우리가 연습을 했는데요. 제가 아, 지금 이 제 이름을 요거를 조금 전에 연습한 내용인데 이 오른쪽 삼 단에 보시면 제 이름을 지금 세로로 적어놨는데 제 이름을 kodlamak을 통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J'니까 여기서 Japon, Japon을 쓰면 그 사람들은 Japon을 다 쓰는 게 아니라 받아듣는 사람들은 J'만 적는 거죠. 또 제 이름에 O가 있죠? 오르두라고 얘기하죠. 그럼 그 사람은 오르두를 적는 게 아니라 O만을 적는 거죠. 또 종에서 네가 있죠? 니데라고 하죠. 니데. 나는 니데를 얘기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종에서 지는 기레순이라고 제가 얘기해 주는 것이고, 또 이를 얘기할 때, 아, 이 대문자에 점이 있죠. 이스탄불 얘기해 주면 그 사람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된 이만을 적어 나가는 거죠. 한 칸이 좀 떨어져 버렸는데 마지막에 일에서 이 레는 랄레를 제가 여기서 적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Japon, 오르두, 니데, 기레순, 이스탄불, 랄레라고 얘기하면 그 사람들은 빨리빨리 앞 문자만 적는 습관이 돼 있기 때문에 에, 받아쓰는 사람이 종일로 정확히 적을 수 있는 거죠. 제 성도 한번 볼게요. 킴이잖아요. 케, 이, 메니까 코레, 이스탄불, 마니사. 마니사에서 아가 떨어졌네요. 잘못 적었네요. 이 마니사가 여기 아가 있어야 되는데 제가 실수로 아를 안 적었습니다. 마니사. 그러니까 코레, 이스탄불, 마니사 하면 그 받아 적는 사람은 이걸 다 적는 게 아니라 앞문자인 케와 이와 메를 적음으로 말미암아 제 성을 올바로 적을 수 있는 거죠. 뭐 마주보고 있으면 적어주면 되겠지만 전화상으로 예를 들면 잘 들리지 않는다 막 이럴 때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한 방법이 바로 터키어의 kodlamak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kodlamak을 반드시 외워야 된다 이렇게 권하고 싶습니다.
A A B B C C Ç Ç D D E E F F G G yumuşak G, yumuşak G H H I I I.
I, J, J, K, K, L, L, M, M, N, N, O, O, Ö, Ö, P, P, R, R, S, S, Ş, Ş, T, T, U, U, Ü, Ü, V, V, Y, Y, Z, Z.